<laughs> 하울이랑 우유랑 닮았는데?
응? 닮았다고?
응, 닮아졌나 봐. 응? 하울이 애완동물이랑 닮는가 봐. 귀여워. 우유야, 그렇게 불편하게 거기 있어야 되겠니? <laughs> 우유 입 봐봐.
어, 뭐 하는데 이걸?
어. <laughs> 하울이 불편하대. 우유야, 나, 나와줘. 응. 내려와. 우유 내려와. 얼른 내려와. 얼른. 일로 와. 내려와, 내려와. 엄마 손. 손. 내려와. 내려와. 보자. 그지. 아우, 잘했어. 응, 잘했어. 편해, 이제?